이 됐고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.
음?
응?
어머 어머, 뭐 소리가 나는 거야? 어머.
네, 수정을 할 거고요.
어떻게 넘어가는 거야?
금요 라이브. 다음 제목 뭐라 그럴까?
금요일.
남성 난임 궁금합니다.
어?
왜? 제가 나오고 있나요?
네.
음?
아, 이게 좀 수정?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
한글날 금요 방구석 라이브요?
네, 제가 뭐 잘못하고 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왜 안 하냐고요? 제가 방송되고 있는지 몰랐어요. <laughs> 이런.
<laughs>
그러니까 난이 언제 이 컴맹의 거시기를 벗어나는 걸까? 난 늘 서툴러. 아저씨가 돼서 그런가?
음, 네. 아이패드가.
자, 우리 김 선생님 운을 띄워주시죠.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<laughs> 선생님이 제목을 수정하고 계시고요. 오늘 금요 라이브 주제는 남성 난임입니다. 사실 뭐 여성분들 뭐 이런 라이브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고 있을 때 최근에는 남성 난임에 대해서도 할 얘기가 되게 많긴 하거든요. 어, 오디오가 이상하대요.
저 선생님 목소리가 안 들린답니다. 하, 죄송해요.
선생님이 혼자 필담으로.
자, 여러분. 제 <laughs>
<laughs> 필담으로.
오디오 이상해요? 오디오 이상해서 제가 여러 가지 계속 손을 보고 있었는데 어, 아직도 이상한가요? 제가 아까
제 목소리가 안 들려요.
자, 이쪽으로 가보세요. 자, 여러분 들, 들, 음, 어, 들려야 되는데
들리시나요?
괜찮아요? 아, 저는 괜찮아요. 울리고 먹어요. 아,
<laughs>
그래요. 김 선생님 크게, 크게 말씀하상.
알겠습니다. 어디 마이크
이건 그냥 제가 랩탑 내장 마이크로 지금 하고 있는데, 음, 아, 내 소리는 잘 들리고 혜진 선생님은
차이가, 차이가 뭐, 뭐죠?
울린대.
해야 되지?
그쵸. 제가 이게, 이게 라이브 설정을 할 때 지난번 라이브 설정을 그대로 갖다가 쓰면서 했는데 뭐 되게 얘기가 복잡했어요. 지금 창이 막 두 개인데다가 내가 또 여덟 시 너무 늦어가지고 막 하다가 제 목소리도 울려요? 어, 큰일 났네. 어떻게 할까?
요 이어폰 이거 마이크 하면 좀 똑같.
이거 인풋하는 데가 어. 의견이 반반이시네요. 들을만 해요와 그걸로.
신기함.
여러분 만약에 이, 이 듣는 게 너무 불편하시면 방을 다시 파야 돼요. 그리고 조금 시간이 <laughs> 걸릴 것 같아요. 어, 제 목소리는 또박또박 잘 들리네. 우와, 오케이. 그러면 오늘 주로 내가 얘기합시다. <laughs> 여기 눈팅만 하는 걸로.
네.
음, 오케이. 오케이. 아, 우리, 자, 여러분, 우리 남성 난임에 대해서 우리 얘기하기로 했으니까. 이건 내 노트북이라서 나만 들리나? <laughs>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. <laughs> 음. 자, 우리 저는 이걸로 보고 김 선생은 저걸로 어, 봅시다.
저는 이걸로. 네.
자, 뭐 일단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며 앞서서 제일 많이 듣고 궁금해 하는 항목이
옆으로 좀 갈까요? <laughs> 붙어서 하는 걸로.
우리 다정하게 이렇게 라이브를 해야 되나요? 아, 네. 의도가 이런 게 아닌데.
아.
음. 그러니까 결국 정액 검사할 때 기형정자가 몇 퍼센트인 게 그렇게 중요한가? 김 선생, 우리 김 선생 생각엔 어, 기형정자율이라는 게 어떤 몇 프로, 일 퍼센트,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사 퍼센트 나오죠. 그게 절대값이라고 생각을 해요?
이게 사실 퍼센테이지다 보니까 뭐, 뭐 아주 양이 많은 남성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일 퍼센트라 하더라도 정상인 정자 개수가 되게 많은 편이고 전체적인 개수가 좀 적은 분들은 똑같은 일 퍼센트라 하더라도 정상 기형 개수가 적은 거겠죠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죠. 음, 맞아, 맞아. 나도 어, 잘 들린대요. 우리 다정하게 얘기해야 돼. <clears throat> 저도 그렇게 많이 설명드릴 때가 많아요. 그래서 그냥 무조건 일 퍼센트예요 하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, 그게 뭐 근데 다른 선생님들이 뭐 설명을 잘못해서 이런 얘기가 아니고, 어, 일 퍼센트 양이 많으면 그죠? 양이 많으면 비율이 퍼센트니까 이 계산되는 절대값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절대값이 어느 순-, 어느 정도 이상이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괜찮다고 말씀을 저는 드리는 편이에요.
저도 이렇게 결과들 보면은 보통 이제 볼륨, 그다음에 이제 정자 개수 농도, 그다음에 운동성, 형태 이렇게 이제 보통 네 가지 항목을 주로 설명을 드리고 총 움직이는 정자의 개수가 일정량 이상이면은 일단 자연임신은 가능합니다라고 보통 설명을 드리고요.
농도? 음.
그게 어느 정도 수치가 좀 낮으면은 인공수정, 매우 안 좋을 경우에는 시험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정상 정자 형태가 일 퍼센트 이렇게 나온 분들도 일단 자연임신 먼저 시도하셔도 된다고 설명드려요.
맞아요. 저도 양이 충분하면 뭐 얼마든지 일단은 난임 기간이 길지 않고 본인 나이가 삼십오 세 미만이고 난소 기능 및 그 외의 검사들이 다 괜찮으면 괜찮다고 말씀드릴 때가 많아요. 기형정자 몇 퍼센트, 일 퍼센트에서 시험관 해야 돼요. 이렇게 단순하게 설명하는 것은 저는 옳지는 않다고 생각은 들어요.
그리고 또 이제 검사가 남성분들도 컨디션에 따라서 되게 오차가 좀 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여기도 여쭤보셨지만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정자의 상태가 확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보통 결과가 한번 안 좋게 나올 경우에는 이제 막 무정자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정말 퍼센테이지 좀 떨어지거나 이런 분들은 뭐 컨디션 좋을 때 금욕 기간을 한 뭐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잡고 다시 한번 재검을 해보자고 보통 말씀드려요.
맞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물론 기형정자율이 높으면 그 유전자의 그 fragmentation을 뭐라 그러지? 분, 디엔에이의 그 분절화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많아지고 그게 어, 유산의 위험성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데이터들은 있어요.
디엔에이 브레이크, 음, 분절? 분절.
있는데 어, 사실 그거는 그것도 역시 상대적인 개념이다 보니까 같은 값이면 그렇게 유전자, 그러니까 그 기형정자가 심한 기형을 보이는 경우에는 조금 더 다른 조건이 같다면 유전될 확률이 조금은 더 커지겠죠. 근데 어, 그거를 천편일률적으로 <clears throat> 일 퍼센트니까 유산 막 될 거고 당신은 이제 큰일 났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조금 음, 네, 비약이 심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. 그 다음에 저쪽은 계속 올라가는데 이쪽은 안 올라가지?
여기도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그래요. 음. 아, 제가 목걸이, 뭐, 목걸이가 아니고요.
마스크.
이거 초커 아니에요, 여러분. <laughs> 마스크예요.
아, 패션 리더.
<laughs>
<laughs>
패션은 우리 와이프한테 가서 물어봐야겠다. <laughs> 네. 어쩐지. 어. 디엔에이가 분절이 많은 기형정자는 음, 시험관을 할 때 골라내기가 글쎄요, 뭐 아무래도 쉽지 않겠죠. 일- 아, 아, 멀쩡하게 많은 사람보다는.
사실 이 분절된 기형 정자는 일반적인 정액 검사로는 사실 발견되기가 좀 어렵고 특수 검사가 더 들어가야 되는데, 시험관을 할 때 이제 뭐 미세수정술이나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요즘에는 뭐 남성 난임 뭐 이런 거에 대한 수정률 자체가 좀 올라간 상태라서 어, 이 디엔에이 분절을 체크하는 거를 일반적인 임상적인 그 이, 일반적인 임상 환경에서 적용을 하냐 마냐도 아직은 조금 의견이 분분하기는 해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그 특히 나는 어디 논문에서 봤는데 남자의 정액 검사는 매 할 때마다 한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들쭉날쭉하대요. 그래서 단 한 번의 검사만으로 앞으로 영영 무궁토록 이럴 것이다 라고 단정 짓는 것은 좋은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정자질을 어떻게 좋아지게 하느냐.
이게 여성분들이 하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. 여성분들도 몸 관리하고 뭐 술 줄이고 다 하잖아, 하시잖아요. 남성분들 생각보다 잘 안 지키세요.
맞아요.
네.
<laughs> 끔찍해요.
<laughs> 이 남성분들이 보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아내분들이 대부분이신 것 같아서.
음. 아니, 그래서 남자는 끌어다 앉지 마실 가능성이 있어요.
<laughs> 네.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당연히 술, 담배 줄이셔야 되고 운동도 건강하게 할수록 당연히 좋은 정자가 나오고요. 어, 그러니까 여성분이 임신 준비하기 위해서 뭐 두세 달 이렇게 준비하시는 것처럼 남성분들도 사실 두세 달 정도 이상의 노력이 되게 필요하거든요. 여기 위에 써져 있는 것처럼 오늘의 정자는 뭐 꼭 구십사 이렇게는 아니지만 이미 몇 개월 전에 만들어진 게 저장이 돼 있다가 사정을 하면서 이게 배출이 되는 거다 보니까 영양제든지 운동, 생활습관 뭐 이런 거 교정 같은 게 단시간만으로는 절대 좋아지지 않고 보통은 뭐 이, 삼 개월, 길게는 육 개월 이상부터 계속 준비하시라고는 말씀을 드려요. 물론 잘 지키진 않으신데.
남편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술, 담배 안 하시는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그 뭐냐, 아, 시원하게, 아래를 시원하게 유지하시는 거예요.
자전거는 별로 안 좋다고 합니다.
음. 그리고 시원하게 하려다 보니까 다섯 시간 이상의 연속된 운동은 안 좋대요. 매일매일 다섯 시간 이상의 운동을 <laughs> 할 수 있는 건 대단하시긴 한데 그런 분은 난임을 안 겪으시려나? 어쨌든 음, 그러면 안, 안 된다고 하고, 그 다음에 당연히 엽산이나 이런 미세 영양소들을 건강한 다이어트를 못하고 있고 부족한 상태라면
갑자기 안 들린다. 여보세요?
들려요 이제? <laughs> 아, 내가 끊긴데.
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끊기, 끊기는 것 같아요.
이상하다. 나 여러분 저 지난주에 요 상태로 라-, 집에서 라이브를 했었거든요.
방을 다시 잡아야 되나?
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저희한테 이제 최대한 빨리 돌아와 볼 테니까 방을 다시 파겠습니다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이것도 그냥 저기 뭐지? 저장해 놓을게요. 이거라도 보시라고. 어, 마이크를 다시 한번 조정해 볼 테니까 안 되면 제가 뭐 핸드폰으로라도 돌아올게요. <laughs> 핸드폰은 좀 낫겠지.
핸드, 핸드폰, 핸드폰으로 할까요? 얘, 얘는
또, 또 지금은 잘 들려요? 아, 미치겠다. <laughs> 근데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으니까 제가, 어, 이 뭐지 영상을 끄고 다시 조금 저화질의 아이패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. 여러분 금방 올게요. 금방 올게요. 안녕. 가지 마세요.
채널 고정. <laughs>
스트림을 일단 종료를 하고, 아, 왜, 왜 이럴까?
요, 요걸로.